나도 삼.
자, 이런 종류의 문제가 되게 많이 나올 수 있거든요. 어, 대표적으로 이런 물질들을 우리가 이온결합 물질이라고 하잖아요. 이온결합 물질에 뭐 녹는 점을 비교하라는 문제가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. 이때 뭘 알아야 되냐면 그 이온 사이의 쿨롱 인력을 어떻게 표현하는지를 알아야 되는데, 이 수식은 사실은 그 물리학 시간, 기초전자기학 시간에 배우죠. 그렇죠?
네.
그리고 이미 이 문제에서 이미 제시가 돼 있습니다. 그죠? 그래서 K는 상수고 R은 이온 간 거리이며 큐 원, 큐 투는 뭐예요? 바로 이 녀석의 그 뭐냐면 전하량의 크기죠. 그래서 이때 얘를 어떻게 표기할 수 있냐면 이렇게 표기할 수 있어야 됩니다. 자, 여기에 어떤 양이온이 있고 여기에 어떤 음이온이 있습니다. 이때 양이온과 음이온 사이에 무게중심 간 거리를 뭐 R이라고 할 때 양이온을 보통 어떻게 표현하냐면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. Z 플러스 이, 그 다음에 음이온은 Z 마이너스 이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. 그럼 여기에 있는 이 Z 플러스 마이너스를 뭐라고 생각하면 되냐면 각 이온의 이온가다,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는 거죠. 뭔 말인지 아시겠어요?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일 플러스 일 마이너스면은 이게 일 플러스고 이게 일 마이너스가 되는 거고, 이 플러스 이 마이너스면은 이게 이 플러스이고 이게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죠. 왜냐하면 이온의 이온가는 전자 이동을, 전자 이동의 개수를 그대로 표현한 거니까 전하량을 각각 Z 플러스 이, Z 마이너스 이라고 쓸 수 있는 거죠. 됐죠? 그럼 이때 이 값을 여기에 집어넣는 거예요. 그럼 어떻게 표현할 수 있느냐? K 곱하기 R 제곱분의 Z 플러스 이, Z 마이너스 이 이런 꼴로 표기를 할 수가 있죠. 됐죠? 그럼 이때 우리는 여기서 어? 케이 제곱이 이게 그냥 상수구나.
상수.
곱하기 R 제곱분의 Z 플러스 Z 마이너스. 보이시죠? 요 곱으로부터 쿨롱 인력을 표현할 수 있구나 라고 생각할 수가 있다, 이런 말이죠. 됐습니까?
예.
이때 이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. 바로 녹는 점을 영어로 엠피라고 하죠.
예.
이게 뭐 꼭 비례한다라기보단 그래 비유적으로 여기에 나와 있는 요 쿨롱 인력 있죠. 쿨롱 인력의 크기랑 요렇게 비, 비슷하게 비례적 관계가 있다라고 생각하면 된다고요. 그래서 지금 크기로 표현한 건 Z 마이너스의 음수라서 대소 비교하기가 아리까리하기 때문에 크기만 보자는 거예요.
네.
알겠어요? 그래서 이온가까지를 표현해서 이만, 어차피 이건 상수니까 이거를 비교해서 이게 크면 해당 녀석의 이온 간 인력이 커서 농점이 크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. 아시겠죠?
네.
알겠죠? 이때 여기서 중요한 건 바로 Z 플러스 Z 마이너스의 곱이 클수록 엠피가 커지고 결합거리 R이 작아질수록 엠피가 커지는데, 그건 당연하지 않겠습니까? 이건 분자이고 이건 분모 쪽에 있으니까요. 그죠? 그런데 이때 둘 중 어디가 더 큰 요소일까요?
Z 플러스 Z.
바로 이것이 더 중요한 요소입니다. 이거를 외우고 있어야 돼요. 알겠죠? 왜냐? 이온가가 바뀌는 건 확확 바뀌어요. 예를 들어 일 플러스 일 마이너스는 곱했을 때 그냥 일이죠. 근데 이 플러스 이 마이너스는 곱했을 때 뭐가 되는 거예요? 사가 되죠? 몇 배가 변하는 거예요? 서너 배가 변하는 거죠. 그런데 결합거리는 물론 양이온, 음이온 사이가 누구보단 길고 누구보단 가까울 수 있지만 길어봐야 짧아봐야 한 이십 퍼센트밖에 안 변해요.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? 이십 퍼센트도 굉장히 많이 변한 거예요. 그러니까 이게 결합 길이가 멀어진다 짧아진다도 영향을 주지만 그건 큰 영향을 주지 않고 가장 큰 영향은 바로 여기에 있는 전하량 비교가 가장 중요하다는 얘기죠. 그러면 이때 여기서 양이온, 음이온에 우선 뭐부터 살펴봐야 된다는 얘기예요? 이온가부터 살펴봐야 된다는 얘기죠. 그럼 이때 이온가가 어떻게 돼요? 일 플러스 일 플러스 일 플러스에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인데 magnesium oxide만 산소가 이 마이너스고 magnesium이 이 플러스죠?
네.
그냥 보나마나 그냥 누가 일 등? 아, 얘가 그냥 무조건 일 등이야.
엠지.
그죠? 무조건 일 등이야. 됐습니까? 오! 그리고 나면 엔에이씨엘, 케이씨엘, 케이비알 이렇게 있을 때 이제 얘네들은 이온가가 어때요? 이온가가 같다면 그때는 뭘 비교하는 거예요? 그때는 거리 비교를 한다 이런 말이죠. 무슨 뜻인지 아시겠어요?
네.
그럼 상대적으로 거리가 가까울수록 어떻게 되겠습니까? 이온 반, 이게 이 거리가 가까울수록 그 쿨롱 인력이 커지고 농, 아니, 쿨롱 인력이 커지고 농점도 커지겠죠.
네.
그럼 여기에서 이온 간 거리가 어디가 제일 가깝고 어디가 제일 멀겠어요? 금방 판단할 수 있죠. 그리고 아예 문제에는 결합 길이 그래프까지 나와 있잖아요. 그렇죠? 결합 길이 그 뭐냐면 이온 반지름까지 문제 직접 제시가 돼 있으니까 그걸 보고 판단해도 상관은 없다 이런 얘기죠.
네.
이때 먼저 알 수 있는 건 이겁니다. 자, 포타슘 몇 주기 원소예요?
포타슘 몇, 아니, 아니, 포타슘이란다. 소디움 몇 주기 원소예요?
삼주기.
삼 주기 원소죠?
예.
염소 몇 주기 원소예요?
이주기.
삼 주기 원소죠? 염소 삼 주기 원소죠? 브로민 몇 주기 원소예요?
아.
사 주기 원소죠? 포타슘 몇 주기 원소예요? 사 주기 원소죠? 사실은 거기 있는 표 볼 필요도 없다고요. 알겠어요? 볼 필요도 없이 어디에 결합 길이가 더 가깝겠어요? 이게 더 가까우니까 그 다음 동점은 얘가 이 등이에요. 알겠죠?
예.
그 다음에 둘 중에 어디가 더 가깝겠어요? 사 주기, 사 주기니까 이게 그냥 꼴등이겠죠? 결합 길이 뭐니까 얘가 나중에 삼 등이라고. 됐죠? 이렇게 판단하시면 됩니다. 그 다음 가로 이 번. 자, 이 번은 입자 간 거리에 따른 위치 에너지 그래프예요. 이거 이번 시험에 잘 나올 텐데 거기에 Y축이 위치 에너지고요. 이게 입자 간 거리예요. 거기 그래프가 이엽 이런 게 나오거든요. 보이시죠? 그럼 이때 여기, 자, 여기가 어디냐면 바로 최소 위치 에너지. 자, 그러면 이 최소 위치 에너지 상태에서 여기서 뭐가 나타난다? 이온 결합이 형성된다 라고 보는 거예요. 이럴 때 지금 이 위치가 문제에서 엔에이씨엘에 대한 거라면 비교적 엔에이씨엘과 누구를 비교하라는 거예요? 문제에 보시면은 칼슘 oxide 요 두 개를 비교하라는 얘기죠?
네.
맞습니까?
네.
그러면 이때 칼슘 oxide의 그래프는 이 그래프에서 어떻게 변형이 돼야 되겠냐는 거예요. 알겠죠? 그럼 우선 첫 번째 뭐부터 비교해야 되겠어요?
윤가.
첫 번째 이온가부터 비교해야 되겠죠. 자, 소디움은 몇 플러스예요? 일 플러스. 염소는 일 마이너스인데 칼슘 oxide에서 칼슘은 이 플러스죠? 산소는 몇 마이너스예요?
마이너스.
이 마이너스죠. 그러면 둘 중에 어디가 쿨롱 인력이 더 커요? 이쪽이 쿨롱 인력이 더 크죠?
네.
쿨롱 인력이 더 클수록 결합력은
세요.
더 증가하는 거예요. 그러면 여기에 있는 극소점의 위치가 어떻게 돼? 극소점 위치가 위로 올라가야 되겠어요? 아래로 내려가야 되겠어요? 극소점 위치가 더더욱 안정화돼야 된다고요. 알겠죠?
네.
그 다음 무슨 비교해야 되겠어요? 이 둘의 결합거리 비교를 해야 되겠죠. 그래서 결합거리 비교를 하면 소듐의 원자 이온 반지름이 얼마로 나와 있냐면 영 점 영구오 나노미터로 나와 있고요. 염소의 이온 반지름은 뭐라고 나와 있어요? 영 점 일팔일 옹스트롬으로 나와 있어요. 그러면 이게 두 개 더하면 이온 반, 이온 결합거리가 얼마야? 자, 계산해서 얼마 나와요?
더하면요?
두 개 더하면 얼마 나와요? 영 점 이칠육이 나오거든요.
네.
자, 그런데 저기에 있는 칼슘 oxide에선 칼슘 이 플러스 이온 반지름이 영 점 영구구로 나와 있고 산소 이 마이너스가 얼마예요? 영 점 일사공으로 나와 있죠? 그럼 요 둘의 이온 결합 길이는 얼마겠어요? 두 개 더하면 영 점 이삼구. 알겠죠? 어? 둘 중에 어디가 더 가까워요? 이쪽이 더 가깝네. 그럼 여기 있는 이 극소점의 위치가 왼쪽 오른쪽 어디로 이동하겠어요? 왼쪽 오른쪽 어디로 이동해야 되겠어요? 지금 요 극소점의 이 위치가 이게 바로 결합거리거든?
왼쪽.
그러면 칼슘 oxide가 되면 결합거리가 더
짧아져요.
짧아져야 된다 이런 얘기지. 무슨 말 알겠어요? 그러면 요 극소점의 위치가 여기에서 나타나는 새로운 위치 에너지가 나타나야 된다 이런 말이야.
네.
무슨 말 알겠죠?
네.
그래서 이 극소점의 위치가 여기에 나타난다니까 거기에 영역 C라고 생각해 주면 되겠지. 알겠죠? 그래서 이런 타입의 문제가 나왔고 크게 어렵지 않은 문제니까 이런 거 실수하면 큰일 나요. 알겠죠? 그래서 이 그래프 학교 수업 시간에 언급했던 거 기억나죠?
네.
이런 내용이 있다는 것을 꼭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. 자, 나머지 내가 칠 번까지 문제를 수록해 놨는데 오늘 소개하지 않은 문제들 싹 다 해결을 해보세요. 알겠죠? 그래서 이거 가지고 그대로 금요일날 오시기 바랍니다. 다음 주 만나요. 알겠죠? 네. 오케이, 되었다. 그럼 여기까지 다음 시간 만나요. 안녕. 오, 배터리. 오, 배터리. 배터리. 배터리.
승리했다.
어.
수고하셨습니다.